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 예배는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어, 근본으로 해서 이 성경이 기준이에요. 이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성경이 가장 핵심입니다. 성경을 뭐 하나님의 말씀이다, 뭐 또 이렇게 다른 용어로 표현하지만 사실은 성경은 한마디로 또 오늘 말씀의 제목과 비, 비, 견주어서 이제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성경은 회복의 책이에요. 회복. 회복. 성경은 회복에 관한 이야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회복을 노래하고 회복을 기도하고 회복된 역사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앞으로 회복될 것을 약속하고. 그래서 성경은 회복의 책이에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회복. 음, 회복. 다시, 다시 되찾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 기독교, 우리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기독교는요, 회복을 소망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게 기독교예요. 여러분들이 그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개인적으로 또 교회나 가정에 그리고 이 국가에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막연한 회복이 아니라요, 성경은 반드시 회복된다 이거예요. 한번 따라했습니다. 반드시 회복됩니다. 반드시 회복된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반드시 회복됩니다. 회복을 말하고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뭘 소망해요? 아, 하나님 개인적으로 또 가정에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반드시 회복된다고 하셨으니까 회복의 축복을 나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이 생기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 전체적인 맥을 이제 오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회복시켜 주기를 원한다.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찾기를 원한다.
여러분, 잃어버린 것이 있어요, 없어요? 잃어버린, 어떤 사람은 잃어버린 오 년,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돈, 잃어버린 또 뭐, 어? 자녀, 잃어버린 그 사랑, 잃어버린 평화, 잃어버린 거, 잃어버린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성경은 통칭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회복을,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양을 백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한 마리가 없어졌어. 그래서 그 목자가 그 아흔아홉을 그대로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두루 찾아 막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고생고생하면서 찾아서 결국에는 메고 와가지고 친구들과 벗을 다 불러먹어. 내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다. 그래가지고 야, 너무너무 기쁘다. 다 와서 야, 우리 어? 먹고 마시자. 어? 내가 한번 쏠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지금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다시 찾아. 그런데 원래대로 찾았는데 뭐가 뭐가 좋아? 원래대로 있는데 그대로인데 그냥 막에 에이 그냥 원래대로 이제 잃어버린 거 하나 찾았으니까 그냥 또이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그 축복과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여인의 두 번째 이야기 아닙니까? 드라크마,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응? 동전, 동전, 동전 한 입이에요. 동전 한 입. 그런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드라크마가 있는데, 응? 하나를 잃어버렸어. 어? 얼마짜리인지 몰라. 근데 하나를 잃어버렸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주머니도 찾고 다 찾고 다 찾아봤는데 없어. 그래서 집을 싹 뒤지면서 청소를 싹 해가지고 잃어버린 드라크마 동전을 하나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너무 기쁘다 이거예요. 너무 기쁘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다. 예? 그 기쁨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어떻게 공적, 공적으로 말하면 나, 내가 바로 잃어버린 양이고 내가 바로 잃어버린 드라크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보잘것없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주인이신 하나님이 볼 때에 나 같은 존재를 다시 찾아서 그 찾은 그 기쁨이 너무너무 크고 너무너무 좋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되찾으시는 하나님, 회복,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반드시 회복되기를 원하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그 회복의 기쁨과 축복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개인에게도 가정에게도 다시 되찾는 기쁨, 되찾는 축복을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할머니가 돈 봉투를 택시에 놓고 택시에 놓고 그냥 잃어버리고 내렸는데, 그런데 그 돈 봉투를 어떻게 해서 다시 찾아가지고 할머니에게 전달돼요. 그 할머니는 엄청나게 많은 그 돈인데 이걸 잃어버려서 막 상심하고 막 한탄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기뻐요. 응? 잃어버린 그 어? 돈을 다시 찾았다는 게 그것과 비슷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회복을 되죠. 그래서 이 회복의 축복, 그 축복과 회복의 기쁨이 우리 개인에게도 가정에게도 여러분 모든 삶에도 많이 회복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회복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른 말씀을 비추어서 이제 어떤 회복을 이야기하는지 이제 성경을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이삭이에요. 이삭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제 한 가, 가문이에요. 이게 족보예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 야곱, 요셉 이어지는 이 족장의 그 흐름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잖아요. 그런데 이삭은요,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특별하게 이삭이 두드러진 어떤 성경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삭은 조용한 사람이에요. 조용한 사람이에요. 힘도 없어. 또 매력이 없어. 사실은 성경에 이렇게 보면 이삭은 매력이 없어. 오늘 말씀에 이삭은 이제 백세에 나와가지고 아브라함이 제물로 바치려고 했잖아요. 그때 열일곱 살 때에 아버지가 막 잡으려고 할 때에 이삭이 도망가지 않고 그냥 순응하고 있습니다. 그냥 어리숙한 양이에요. 참 멍청해. 도망가야 되는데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를 또 이 아버지가 노망이 들었어. 확 뿌리치고 도망가서 살아야 되는데 이 이삭이 도망가지도 않아. 가만히 있어요. 죽이려면 죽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마리가 없고 매가, 매가리가 없어. 어떻게 보면 남자로서 매력이 아무것도 없어.
응? 근데 또 하나 여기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삭이 나이가 들었어요. 그래서 농사를 지었어요. 농사를 지어가지고 성경 말씀에 오늘 본문 이제 이삭이 이야기하는 말씀에 창세기 거기에 말씀에 이십육 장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축복해줘가지고 백 배나 되었다. 백 배. 백 배의 축복을 해요. 여러분들 백 배가 얼만큼인지, 백 배는 엄청난 축복이에요. 이 배, 오 배도 아니고 열 배도 아니고 백 배예요. 백 배. 응? 백 배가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렇게 받았어요. 그래서 거부가 되었다. 거부가. 거부가 되었는데 이삭을 바라보던 주변의 사람들 막 있습니다. 그런데 부러워하지요. 그 다음에 시기하지요. 그 다음에 저 있는 것도 빼앗아야지. 이렇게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이. 그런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 블레셋이에요. 블레셋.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이 농사지어가지고 백 배가 거부가 되고 막 잘 사니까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삭을 어떻게 해코지하자. 그럼 어떻게 해코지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생각하다가, 야, 이삭은 이삭이 사는 곳에 우물이 있는데 또 농사 짓는데 주변에 우물이 있는데 우물을 빼앗자, 우물을. 그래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결탁해가지고 이 이삭이 농사 짓고 이삭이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물을 팠단 말이죠. 그게 아버지 때부터 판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몰래 와서 메꿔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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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놓고 빼앗아 버려요. 우물을 빼앗아 버려. 그러니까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메꾸고 그 다음에 우물을 빼앗고 이 자식아 이거 우리 거야 그러면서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아무런 힘도 없어. 매가리가 없어. 어, 알았어. 그래. 그래놓고 도, 도망가. 옆으로 피해. 싸우지도 않고 싸움도 못해. 매가리가 없어. 피해. 그래서 거기다 다시 우물을 팠네요. 우물을 팠는데 또 쫓아와가지고 블레셋 놈들이 여기도 임마 우리 거야. 돈. 예? 왜? 그래서 빼서 또 뺏겨. 그래 알았어. 또 다른 데 도망가. 또 피해가. 거기서 우물을 팠는데 또 쫓아와가지고 또 뺏어. 이게 이삭이에요. 이게 이삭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이삭을 축복해줘요. 자, 매력 없어요. 힘도 없어요. 그냥 어? 그러면서 뭐 한번 떼, 뭐 하면 맞고 그 다음에 또 빼앗기면 빼앗기고 막 이렇게 하는데 도망 다니고 피해 다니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그 이삭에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라 부르는 이름으로 불렀더라. 자, 아버지 때부터 팠던 우물인데, 근데 그 다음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다음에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 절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기도 파가지고 쓰려고 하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빼앗고, 또 피했는데 빼앗고, 또 피했는데 빼앗고, 그 피해서 다니고 도망다니고 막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축복해 줘서 하나님이 이삭의 가문을 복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창세기 이십육 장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뺏으려고 해요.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응? 사단 마귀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사람은 안 그런 줄 아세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다, 다 자기 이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안 되게 못 되게 막 이리저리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막 등쳐먹고 이거, 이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매가리 없고 뭐 당하기만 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반드시 마지막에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걸 믿으세요. 그걸 믿으세요. 나 힘 없어, 백 없어, 막 그냥 나 백만 있으면 안 뺏길 텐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백이고 나의 의지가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지막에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이삭이 백 배나 얻어가지고 큰 복을 받는 거부가 되고요. 그, 그 축복을, 어? 이삭과 야곱, 야곱에게 이어주고요. 야곱의 축복이 이삭, 이 요셉에게 이어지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요셉은 구약 성경의 요셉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예수님은 예수님, 자, 지난주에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주일의 그 핵심적인 요지가 뭐냐 하면, 세상 사람들은 사단 마귀가 어둠의 세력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못 박여 죽여요. 그런데 예수님이 힘없이 못 박혀 죽습니다.
죽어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한탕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독립운동의 지도자, 그래가지고 어, 로마로부터 압제로부터 빨리 회복해가지고 독립해가지고 할 줄 아는 지도자로 예수님이 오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잡히더니 대항도 못하더니 그런데 십자가에서 딱 못 박혀가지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 매가리 없어요. 매가리가 없어. 그런데 그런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셔서 높여주십니다. 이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십자가도요, 부활도요, 사실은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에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너희들은 못 박여 죽였어. 사람들과 정치 세력들과 종교 지도자들 결탁해가지고 못 박여 죽. 그런데 하나님이 살리셨어. 그거예요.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일 절 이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죽였어, 무덤에 가뒀어. 그 다음 그런, 그런 예수가 그를 살리셨어. 그리고 그를 높이셨어. 지극히 높였어요. 하나님이 높이셨어요. 그리고 그 높은 이름 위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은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리시고 높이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다 눌러, 다 죽여, 다 못살게 굴어. 그러나 하나님은 살리십니다. 저는 오늘도 이게 나왔는데, 아, 분갈이 한 게 다 시들시들해가지고요. 너무 속상해. 저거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응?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나무가 몇 개가 다 그냥 시들시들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없어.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요셉이에요. 요셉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진다 그랬지. 야곱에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열한 번째예요. 열한 번째인데 아버지가 사랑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주변에 열, 열 명의 형제들이 이 요셉을 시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놈 자식 참 못된 놈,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그래서 가정의 그 열 형제들이 요셉을 아주 시기해가지고 미워해요. 그래가지고 어? 눈, 눈에 가시처럼 요셉만 오면 열 형제들이 눈을 돌려버려요. 왕따를 시켜버려요. 왕따를 시켜버려요. 너무너무 미워가지고요, 요셉을 구덩이에, 야, 저 요셉 죽여버릴까? 해가지고 어? 막 때리고 막 옷에 찍, 옷을 찢고 매가지고 구덩이에 땅을 파고 구덩이에 묻어버려요. 죽이려고, 묻어버리려고. 근데 야, 죽이지는 말자. 그냥 죽이지는 말자. 그럼 어떻게 하냐? 그때 마침 애굽의 장사가 시, 상인이 가다가 어? 이 형들에게 이제 만나요. 그래, 그러면 야, 우리 죽이지 말고 팔자, 팔어. 노예로 팔자. 그래서 야, 형들의 미움과 매를 내고 노, 구덩이에 묻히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 팔려서 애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애굽으로 가서 종노릇 하는 거예요. 종이 돼서 종노릇 하는 거 아니에요? 종노릇 하는데 거기서 수년간 종노릇 하는데 또 누명을 써가지고 감옥에 가네? 자, 형제들의 미움과 그 다음에 노예로 팔림과 그 다음에 노예 생활과 그 다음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야, 참 열일곱부터 삼십 세까지 약 십삼 년 정도를 그런 고생을 하는 거예요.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과 그 가정에서 사랑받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빼앗겼어요. 그런데 형들과 주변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고 눌리고 그랬는데 하나님 어떻게 했냐? 십삼 년 후에 요셉을 꿈을 꾸게 하더니, 꿈을 해몽하게 하더니 갑자기 감옥에서 애굽의 총리로 딱 하나님이 발탁시키는 거예요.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요셉이 애굽의 치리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일이에요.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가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에 총리가 되게 하노라. 이인자가 된 거예요.
자, 누명 쓰고 형제들에게 열한 번째 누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팔려가고 노예가 되고 또 감옥에 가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제 한순간에 애굽의 총리로 딱 높여주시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것 다 완전히 다 회복하고 만회하는 거예요. 이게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이고 인도하심이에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교회에도 가정에도 여러분 사업장과 하는 일에게도 인생에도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욥이에요. 욥은 동방에 욥과 같은 사람이 없었어요. 말씀에 보니까요, 야, 양이 양이 칠천 마리, 그 다음에 낙타가 삼백 마리, 그 다음에 소가 오백 겨리, 막 이렇게 여러분들 한 마리만 있어도 아마 어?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막 몇천 마리, 막 몇백 마리 막 이렇게 동방에 이와 같은 부자가 없어요. 그런데 참 괜찮게 살았어요. 예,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도 인기도 없고 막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자기 질병 걸리더니 그 다음에 자신의 재산들 뭐 짐승들 다 옆에 있는 나라들이 다 빼앗겨가고 그 다음에 다 망가져요. 그냥 자녀들이 잔치를 벌였는데 그 기둥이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폭삭해가지고 그 가족 식구들이 몰살당하는 거예요. 다 죽었어요. 자녀들이. 재산은 빼앗겼죠. 자기, 자기는 질병에 걸렸죠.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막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뭐 과정은 둘째치고 여러 가지 너 뭐 잘못했다 뭐다 뭐다 이렇게 논쟁을 피고 막 그러는데 욥기가 사십이 장까지예요. 일 장에 그런 일이 벌어지고 사십이 장까지가 논쟁을 펼치는데 사십이 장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사십이 장이 핵심이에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욥의 고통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처음에 그 잃어버렸던 그 가정, 잃어버렸던 축복, 잃어버렸던 재산 다 다시 회복시켜 주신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욥기 사십이 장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이 장 십 절. 자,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어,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돌이키시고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돌이키시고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게 하나님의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고 축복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가정에게도, 여러분 자손에게도, 하는 사업장과 모든 일들에게도 이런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되려면 믿음으로 심지가 견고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흔들림 없이. 자, 마지막으로 잃어버린 양과 드라크마를 찾게 하십니다. 여러분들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잃어버렸던 것들이 우리는 너무 많아요. 시간도 많고 젊음도 잃어버렸고 재산도 그 다음에 모든 것도 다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십니다. 한번 너희 중에, 자, 시 십오 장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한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닌다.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찾고 우리가 잘되기를 갈망하고 소원하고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란 말이죠. 마지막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시작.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한번 더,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오늘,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내시는 하나님, 찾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은 그동안에 우리가 잃어버렸던 게 있으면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다시 찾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가 개인적으로 가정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 구체적으로 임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